즉석 카레 데우는 시간 삼 분, 내 손안의 증권사 mPOP 마스터하는 시간도 삼 분, 삼 분이면 충분한 투자 튜토리얼 아쌉쓰리 mPOP 편입니다. 먼저 오늘의 메뉴, 인도에는 없는 인도 맛 삼 분 카레를 데워볼까요? 인도의 커리가 영국, 일본에서 현지화된 음식 카레. 이토록 여러 나라와 오랜 역사를 거친 카레를 단 삼 분 만에 요리할 수 있다니 핵이득이잖아요. 심지어 천와트 전자레인지에서는 일 분 만에 완성.
우리의 투자도 이렇게 쉽고 간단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삼 분 카레처럼 편리한 투자 원해요. 그렇다면 소리 질러!
예.
엠팝을 소개합니다. 엠팝은 삼성증권의 엠티에스.
Mobile trading system.
아하, thank you. 증권회사 지점이 휴대폰 안으로 쏙 들어와 버렸다는 바로 그 엠티에스. 휴대폰만 있으면 계좌 개설부터 달러 송금, 나만을 위한 자산관리까지 삼성증권의 웬만한 서비스 이용 쌉 가능. 엠팝을 주식 매매, 이체할 때만 쓴다고 생각하면 오산이죠. 엠팝으로 선물도 할 수 있답니다. 와우, 안 되는 거 빼고 다 되는 투자 만능템 mPOP 원해요.
예.
앱스토어에서 삼성증권 엠팝을 다운로드 받고 회원가입 go go. 삼성증권 계좌가 없어도 걱정 말아요. 본인 명의 타금융기관 계좌와 신분증, 공동인증서만 있으면 휴대폰에서도 계좌 개설 완료.
근데 우리의 카레는 아직 완료 전인가요? 배고파요.
왜 이러미니? 아직 삼 분 되려면 멀었다는 사실. 기다리는 동안 카레 피처링 레시피 풀어드립니다. 다 똑같은 삼 분 카레는 가라. 마늘칩 팍팍 뿌려서 마늘 카레, 새우를 구워 얹어 새우 카레.
우와, 보기만 해도 존맛해.
카레, 밥이랑만 먹으라는 법이 있나요? 우동면에 카레 부어서 카레 우동, 카레 라이스를 또띠아로 말아버리면 카레 브리또.
으앙, 하나만 고를 수가 없어요. 카레의 진심인 편.
왜 하나만 고르죠? 다 먹으면 되지. 자, 이제부터는 하나도 놓치지 말고 다 누려야 할 엠팝의 다양한 기능들 소개합니다. 하나, 이 시대의 트민남녀라면 주식 선물하기, mPOP, 주식 투자정보 메뉴에서 주식 선물하기 클릭, 내 휴대폰에 저장된 연락처에서 선물을 보낼 사람 선택, 선물하려는 주식과 수량을 선택하면 끝. 둘, 고액자산가 부럽지가 않아.
부럽지가 않아.
로보글링, 고액자산가들만 받는 줄 알았던 자산관리 서비스가 엠팝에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포트폴리오를 추천해주는 로보글링. 투자 목표와 기간을 입력하면 내 투자 성향과 스타일은 물론 동년배들 투자 트렌드까지 반영해 맞춤형 투자 플랜을 제안받을 수 있습니다. 제안하고 끝이냐고요? 그렇다면 자산 관리가 아니죠. 목표 달성까지 지속 관리 약속해요. 셋, 기관 투자자가 부럽지 않은 강력한 투자 정보 서비스. 삼성증권 애널리스트들이 작성한 리포트는 물론 다른 증권회사 리포트도 보기 좋게 요약해 제공하고요. 삼성증권 주식투자 수익률 상위 천 명이 주목하는 종목과 에이아이가 선정한 추천 종목도 클릭 한 번으로 확인 가능. 여기에 가상자산 시세 확인도 가능하다는 점 체크 체크. 넷, 내 금융자산 절대 지켜. 오픈뱅킹 서비스, 은행, 증권사 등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내 금융자산 각 어플마다 들어가서 일일이 확인하기 번거로우셨죠? 삼성증권 오픈뱅킹 서비스를 이용하면 내 명의로 된 모든 계좌를 엠팝에서 한눈에 조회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우왕, 별걸 다 하는 mPOP. 투자는 역시 mPOP. 별표 세 개, mPOP 기능 핵심 정리.
계좌 개설부터 금융상품 거래는 기본, 주식을 선물하고 나만의 맞춤형 포트폴리오를 찾고 강력한 투자 정보에 내 금융자산을 한눈에 오픈뱅킹 서비스. 이 시대의 투자 인싸라면 안 되는 거 빼고 다 되는 투자 만능템 mPOP. 짜라잔! 아쌉 mPOP 매력 고객이 삼 분으로 완성. 삼 분 카레도 완성입니다. 나마스테.
맛은 어때요? 와, 맛있겠다. 저도 한 입만 주세요.
냠냠냠 쩝쩝 맛있네요. 오늘 처음 해주는 카레?